Merhaba Leyuha, kanalıma hoş geldiniz. Bugün Forténa'nın ilk defa For-der Open bir videosunu izleyeceğiz. Dilerseniz geçelim, izleyelim. Daha fazla Fortena hakkında video istiyorsanız video beğenerek yorumlarda bunu yazabilirsiniz. Kanalıma da abone olursanız sevinirim. Let's go. Bam bam bam.
Hi.
Hi.
안녕하세요.
Hi.
알았어.
안녕하세요. They are so cute.
지금 시각은
7시 15분입니다.
7시 15분입니다.
네, 지금 저희가 어디를 갈까요?
Aww. Yeah.
오스틴하고 영택이가 제일 좋아하는 공항으로 갑니다.
<laughs> 공항을 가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동경이 이제 베를린 집으로 잠깐 가야 해서 거기 데려다 줄 겸 지금 인천공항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Lol.
1시간
Incheon havaalanı.
우리 맏형 덕분에 이제 공항을 오랜만에 가니까 난 너무 설레. <laughs> 난 왜 이렇게 신나?
설레기까지?
나 왜 이렇게 신나지? 하나도 안 피곤해.
그래?
They are get married or what?
여태까지 가방을 이렇게 light하게 <laughs> 산 적이 처음이야.
No.
네.
바지 하나 싸고 나머지는 안주거리? <laughs> 애들 줄 거. 지퍼 같은 거 좀 비싸잖아. 그래서 친구들 주고.
어딜 가든지 우리 주변 사람들 챙기고 자기 제자들 챙기는 우리 동규 형. 츤데레 츤데레 안 챙기는 사람들 다 챙겨.
Lol.
아무튼 이래서 이제 우리 포르테나 우리 오스틴이 나를 먼저 픽업을 하고, 그리고 영택이와 성현이가 합류를 할 것입니다.
네. 성현이 지금 공항에서 만나기로 했어.
<laughs> They're so chill.
아주 아주 기특한 나의 동생들.
멤버들. <laughs>
나오지 말라 그랬는데 나온대요.
아이, 나와야지. 우리 형이 가는데 어떻게 혼자 딸랑딸랑 거려.
그래도 나 같으면 안 나갔어. 너무 멀어.
형은 안 나왔을 것 같은데.
너무 멀어.
<laughs> 아유, 안 나왔을 것 같아.
차가 있으면 나가겠어. 차가 있으면 나가겠다. 차가 있으면 나가겠다.
차에서 나와야지, 그치.
차가 있으면 나가겠다.
그래서 지금 일단 공항 가는 중이고요. 네, 일단 애들 만나서 지금 저희끼리 있으니까 또 이따가 또 찍도록 할게요.
예, 팔이 아픕니다.
네, 팔이 아프니까 동경 팔 아픈 것 같아가지고. 네, 안녕.
안녕.
<laughs> Attılar.
지금 동경하고 영택이가 먼저 만나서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체크인 아마 줄 서서 있을 것 같은데. 저기 있다. 발견. 멀리서도 보이는 우리
Wow.
멤버들의 향기. 동경.
Mehmet'leri.
<laughs>
우리 형이 이제 갑니다.
Hi, 성격
너무 따라가고 싶어요.
It's so cute.
나도 가고 싶다.
Hi.
나도 여행 가고 싶어.
파리 가고 싶지?
여행으로.
나도 여행으로.
Wow.
우리 다음에 가자.
Paris'e mi?
우리 아직 막내가 없는 관계로 이따가 또.
우리 막내는 왜 맨날 늦고.
막내 왜 맨날 늦죠?
우리 makne, 우리 makne.
막내 온 탑인가요? 네, 이따가 또 저희 밥 먹으면서 찍도록 할게요. 바이바이.
손이 없어요.
자,
Bye.
멤버들 다 모였습니다. 마지막 식사, 마지막 만찬.
마지막 만찬.
Wow.
최후의 만찬인가?
한번
6개월 만에 독일 다시 돌아가는 기분이 어떠세요?
기분이 어떠세요, 선생님?
좋아.
와, 공항 온 기분이 어떠세요?
너무 좋아.
너무 머네요 여기. 왜 이렇게 공항 큰 건지 모르겠어요.
공항 진짜 난 공항이 커서 좋아. 난 솔직히 오늘 동기 형보다 내가 더 설렌 것 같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나 여기 오늘 좀 살다 가고 싶어.
너무 좋아.
이 캡슐 호텔에서 자고 싶어.
저도 너무 설레네요. 같이 떠나고 싶네요. 우리 멤버들하고.
전 동기 형 캐리어에 들어가고 싶었어요.
No.
근데 너무 커가지고. 다음에는 우리 넷이 Forténa 넷이 한번 다 같이 가는 걸로.
<laughs> They are so good, bro. So good.
동규 형 어디 가시죠?
저는 베를린을 가야 합니다.
네.
왜요?
Aa, demişlerdi Almanya'ya gidiyor diye.
동기 형은 베를린 집이기 때문에.
베를린의 집이기 때문에.
커피 나왔대.
베를린.
영택이가 커피를 사줬어요. 빵도.
Demişlerdi Berlin'e gidiyorum diye.
땡.
형 신경이 어때?
어?
형, 가지마.
가드마.
가지마. 아, 드마?
가드마.
제발 가지마.
우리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웅장함과 거대함.
Grande.
우리 리더는 배고픕니다.
예.
You molto grande.
너 지금 방금 뭐 먹지 않았니?
순두, 이게 디저트는 따로 있잖아.
Wow. Looking delicious.
우리 막내는 살이 빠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Kilo veriyor. Vay.
나는 원래 누구 이거 픽업하는 거를 잘 안 하거든? 근데 우리 형이니까, 내가 사랑하는 형이니까.
픽업도 올 거야?
뭐 하지?
와야지.
알지.
형,
<clears throat> 몇 시 도착이야?
Oh, wow.
몰라?
아우구스틴이야.
<laughs>
아우구스틴.
나 의리 빼면 시체야.
그냥 몇 시 도착이야?
시체다.
아침이야, 아침.
몇 시? 우리 이거 피켓 들고 서 있을게.
Forténa 화이팅. Forténa 하나다.
Ah.
언제더라?
아니 진짜 피켓 만들어서 서 있을게.
왜라고?
인천에서 먹어도 되겠다.
인천에서 먹자, 인천에서.
야, 인천 너가 맛집 많을 거 아니야.
여기 진짜 맛있는 데 있어. 영종도 거기 가는데 순두부, 짬뽕 순두부 있거든?
그 인천 네가 고향이니까 네가 진짜 최애로 생각하는 그런 밥집,
Jajangmyeon. I'm in jajangmyeon, tofu,
바로 거기야.
점심집을.
noodle,
거기야 바로.
아점점.
sushi.
얘들아,
괜찮네. 서로의 시선에서 바라보니.
응?
Sushi gerçi şey değil ya,
좀
형,
Japon sushi.
붙어봐.
가지마. 보고 싶어. 언제 와? 10개월 넘게 고생 많았고 잘 갔다 오고 형.
Değil mi lan? Aynen.
보고 싶을 거야 진짜. 근데 형 표정이 되게 좋다. 우리 떠나보내는데.
나 1시간 잤어 진짜로.
앵글 왜 이래?
그러니까 앵글
직업을 좀 이런. 아니 난 제일 싫은 게 뭔지 알아? 공항에서 제일 싫은 거.
앞에 이렇게 가는 거?
줄 서는 거.
나도.
공항에서 오자마자 꼭 하는 일.
18.000 abone olmuşlar.
진짜?
도넛?
크리스피 크림 도넛에다가 난 아메리카노 한 잔 이따 가서 먹고 시원하게.
또 먹어?
빵 먹어. 또 먹어. 아까 먹었잖아.
저녁 안 먹어.
빵쟁이네?
저녁 안 먹어.
빵쟁이야?
Vay.
동경 가면 뭐 먹을까?
너
오늘?
진짜 공짜로 먹어야 돼.
좀 크리스피 먹자. 아, 공짜 우렁국밥?
난 여기 먹으러 왔어. 이제 우리 형 간다.
안녕.
갔다 와, 잘 갔다 와.
안녕.
몸 건강히. 동안
근데 어디 경유 어떻게 해서 가?
뮌헨.
사귀었던
Çok şeker değil mi ya?
아, 뮌헨.
뮌헨.
내 친구여. 형 보고 싶을 거야.
없는 동안 연습 좀 많이 하고 있고
No.
알았어.
연락하고.
형 가서 컨디션 조절 잘하고 와서 바로 우리 달려가야 되니까.
가서 너무 무리하지 말고 형. 지금까지 저희는
포르테나였습니다.
안녕.
Bye bye.
잘 가.
Videosu bitti mi? Yo.
뭐 잊어먹은 거 없지? 가방 잘 챙기고.
잘 가요.
This is looking sad.
야, 갈게. 전화할게.
전화해.
바이바이.
들어가 기다리지 말고.
그는 이렇게 갑니다.
그는 그렇게 떠나고
Aa.
그는
말았습니다. 매정하게 가버리는 우리 형의 뒷모습.
그가 갑니다.
사랑해요.
사랑해, 사랑해, 디큐리.
사랑해요.
사랑해.
Oo. Oo.
안녕하세요.
가다 기름 넣고 가라 진짜. 갈 수 있겠어?
지금 저희 팀 포르테나의 맏형 동규 형이 독일에 출국하는 날입니다.
네, 출장 가시는 날입니다.
형 돈 많이 벌어와.
Vay, Almanya'dan mı çekiyor?
해외 출장 기분 어떠십니까?
기분이 착착해요.
<laughs> 아, 찹, 찹.
Ha, geri dönüşte bu. Dönmüş.
내 동생들을 두고 가야 하니 좀 많이
Yok lan. Bu ne oğlum, giderken mi anlamadım ki. Almanya'dan mı çekiyorlar?
연예인들을 두고 가니 더 미안합니다. 하지만 좀만 기다리세요. 시간은 빨리 간답니다.
누구세요?
Vay.
혹시 모르니까 하나 더 챙겨.
누구세요?
아, 저 오스틴
머스타드신가요?
Vay.
오, 포르테나의 두 형들.
영택이는 뻗었습니다.
Lol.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일어나려고 하였으나
영택이 형의 기상이 실패하였습니다.
네.
<laughs>
아마 영택이가 일어나면 후회할 거예요. 또 왜 자기 놔두고 갔냐면서 뭐라고 하겠지. 이게 뭐예요 이거? 아,
입구와 출구를. 이거 뭐야 이거? 걸려 넘어지라고요. 뭔가 턱이.
형씨,
네.
Lol.
제가 어떻게 저희는 여기서 아침을 먹고 가는 게 어떻게 괜찮을까요?
우리 해장해야지.
네.
아, 크리스피
제가 가는 것 같, 야,
Allah'ım çok tatlı
도넛으로.
제가 가는 것 같다.
değiller mi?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잘 갔다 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가는 것 같아.
안녕.
내가 가는 게 아니고 제가.
안녕히 계세요.
What's going on?
잘 갔다 올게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어디 가세요?
Lol.
저 베를린 친구.
들어가세요. 네, 맏형이 베를린으로 갔는데 이제 베를린 몇 시간 정도 비행하시죠?
안녕하세요.
프랑크푸르트 먼저 가야 되니까 프랑크푸르트 루트가 좀 달라져가지고
네. 그래, 이제
15시간 걸려요, 이게.
15시간이요?
프랑크푸르트에 도착해서 기차를 타고 한 4시간 더 가야 돼요. 원래는 바로 뉘른베르크로 가려고 그랬는데 베를린을 갔다가 내 집을 찍고 가야지 마음이 놓을 것 같아가지고 베를린을 가기로.
네. 아, 오케이.
지금 소감이 어떠십니까, 선생님?
일단 저는 물을 한 잔 마셔볼게요.
<laughs> Lol.
죽을 것 같아가지고.
Aa.
야, 우리 뭘로 해장할까? 저쪽으로 가야 되나?
저쪽으로 가야지.
일단 물을 한 잔 마시고
<laughs> 저도 형 따라서 가고 싶어요, 지금 진짜 마음 같아서.
Lol. <laughs>
혹시 가도 되나요?
무슨 소리시죠? 아, 들어가세요. 저희 팀의 영택이 형 어디 갔죠?
아, 지금 주무세요.
여기에다가 포샵 한번 해줘.
네, 영택이
아, 이곳에
영택이 얼굴로.
예.
여기.
영택.
우리 영택이.
코알라 나 인형이라도 가지고 올걸.
아, 그러게. 자, 지금 이제 공항에 도착했고요.
네.
저희 아침을 먹고 이제 동경을 배웅하려고 합니다.
커피 한 잔 하고
Wow.
1시간 정도의 시간이 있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laughs>
한 시간 정도 시간이 있습니다.
30분 동안 빨리 먹읍시다.
후딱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
안녕, 사랑해.
이따 봐요.
안녕.
그냥
Bye bye.
잘 먹었어요.
Çok tatlı.
형 잘 먹었어.
커피 마셔, 커피.
식사를 마치고 짬뽕을 먹었거든요.
짜장면도 먹었습니다.
짜장면도 먹었습니다.
Nice.
Nice.
바로 커피를 마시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커피마저 부담해주시는 우리 맏형
네, 와, 쏠 때 확실히 쏘시는 우리 형.
이동규가 쏜다.
네, 이동규가 쏜다.
<laughs> 안녕하세요.
우리 형.
<laughs>
근데 형 안 부었다. 어제 그렇게 먹었는데.
안 부어나 포르투나?
안
포르투나.
Ah, that song was good.
마지막 한 말씀만 해주시죠.
사랑하는 우리 4days.
예.
4 days. Uri 4 days.
제가 없는 동안 제가 사진을 진짜 많이 안 찍는데 좀 찍어보겠습니다.
네.
내 목표입니다. 가 있는 동안 사진 많이 찍어서 올리기.
네. 오호.
Love you.
저희 동경의 마지막 뒷모습입니다. 두 달간의 오페라 여행 잘 떠나고 오시기
Hi.
행복했다.
바랍니다.
안녕.
행복했다, 안녕.
Oh.
잠시 포르테나 두 달간 떨어지는 소감이 어떠신가요?
시원합니다.
아, 시원하다.
<laughs> 합니다.
Lol.
자,
Oh.
안녕.
<laughs>
들어가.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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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화해요.
들어갈게.
오케이.
안녕.
바이바이. 조심히 가.
나나나나.
잘 챙겨 형. 캐리어.
안녕.
<laughs> Bu hareket ne?
바이바이.
What is this signature?
My view 거지는 자.
What?
유난 떨자.
Dönüş mü bu?
뭐 하려고?
노래 틀.
<laughs>
저희가 형을 위해서 지금 꽃을 준비했어요.
네. 우리 포르테나의 서영택스 그리고 저는
Hi.
들리시나요, 여러분? 음악이?
포르테나의 맏형 이동규 씨가 독일에서 귀국했습니다.
네.
그래서 수진이와 제가 오늘 성현이는 일이 있어서 못 왔고 우리 둘이서 일단 왔는데
곧 나올 것 같은데?
우리 월드스타.
네, 월드스타.
World Star.
저희는 떨리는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떨리시죠?
Lol.
왠지 형 나올 것 같아.
그분이 오시는 소리가 들려요. 노래소리 좀 줄여야 되나?
<laughs>
Lol.
앵글 이쁘다 지금. 저기 있다.
Geldi. Here he is.
<laughs>
Aa. <laughs> Yanındaki kimdi onun ya? Allah'ım. Çok tatlılar. Neyse, videonun sonuna diyelim. Daha fazla Fortena hakkında video istiyorsanız video beğenerek yorumlarda bunu yazabilirsiniz. Kanalıma da abone olursanız sevinirim. Kendinize bakın. Görüşmek üzere. Bay bay.